반려인간.
리허설 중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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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와? 아, 빨리 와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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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, 아우, 배야, 아우, 배야. 오늘 똥 싸야겠어. 똥 싸러 갔다. 뭐 좀 잘못됐나 봐요. 이상해. 평촌에서 이태원 가는데 배가 찢어질 듯이 아픈 거야. 그러니까 열이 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배가 아파. 지금도 아파. 장을 찢는 것 같아.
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오늘?
아, 머리 여기. 아, 맹장인가?
맹장이면 너 못 서 있어. 그냥 굴러다녀 그냥 계속.
내 맹장 증세를 찾아봤거든? 그랬더니 며칠 동안 이렇게 찌릿찌릿하대 계속.
내일 병원 가봐.
내가 사실 명치가 아프다가 지금 여기 아래가 아파. 그래가지고 아, 어제 허리를 못 폈어. 그래가지고 아, 씨. 아파. 계속 지금 쪼여와 계속 여기가. 아, 아우, 장난 아니야. 아, 진짜 너.
왜 그러지?
아니, 장난이야.
뭐 잘못 먹은 거야? 아니 그러니까 진짜 뭐 잘못 먹은 거야 뭐야?
장난 아니라. 아, 나 지금 장난이 아니고 119 불러야 될 수도 있어 진짜. 왜 이러지? 진짜 장난 아니야. 어떻게 죽는 거 아니야 나? 아, 야, 아, 아, 장난 아니야.
침대에 누워 침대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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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어. 아, 침대 불편해. 아,
바닥이 더 불편하지 않아?
아,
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너?
몰라, 진짜 이상해. 아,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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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아, 아, 허리 못 펴겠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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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병원 가자 그냥.
아, 이거 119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아, 아니 생각한 것보다 장난 아니야 지금.
119 불러 그러면.
아,
너 운전할 수 없어 지금?
아, 못해 못해. 아, 아, 야 허리가. 아,
그럼 택시를 타 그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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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아니야. 아, 아, 눈물 난다. 아, 아,
뭐지, 담석인가?
아, 몰라. 찢는 것 같아. 아, 아,
담석 생긴 거 아니야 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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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프다는데 와보지를 않냐.
응?
<laughs> 아니, 아니.
너한테?
어?
너한테?
어.
<laughs> 가서 내가 가서 뭐해?
야, 배를 만져주고 해야 될 거 아니야.
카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응급실 있네. 2.4km. 택시 타고 가자 거기.
이 정도면 괜찮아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?
아니 그러니까 병원을 가니까 괜찮냐고 물어.
아,
네가 이렇게 아파하는데 그럼 내가 괜히 만졌다가 더 아프면.
아, 아, 진짜 너무하다.
어느 쪽이 이쪽이야?
아, 몰라. 안 아파.
삐지고 이지랄이야. 아니 아픈데 그럼 내가 그럼 해줄 수 있는 게 없지.
아니, <laughs> 저기 찍고 있는데 내가 아프다고 해서 쓰러졌을 때 반응을 보려고 몰카를 찍은 거야.
어? 어. 아 몰카야?
어. 와, 존나 실망이야. 내가 현실성으로 막, 아! 이러면 지랄 막 이럴까봐
어.
자연스러운 그거 톤으로 깔아서 한 거거든. 지금. 걱정되게끔. 걱정했지, 너 근데.
걱정은 했지.
근데 왜 계속 안 와봐?
아니 근데 아픈 사람 건들면 더 아프니까 난 그냥 냅둔 거지 그냥 일단.
내가 20분을 기다렸는데 이거를 해놓고. 아, 오민우가 이렇습니다. 아, 꺼지래요.
꺼져라. 차라리 아파라 그냥.
와, 이렇습니다, 이 새끼가. 와, 오자마자 똥을 싸고 아프다는데.
똥은 싸야지.
<laughs>
아 너무 아픈데 어떡해.
몰카 대실패.
아프지 마 기영아.